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지정가 어, 추천 종목입니다. 전체 그 지정가 추천 종목 수는 열네 개가 되겠고요. 열네 개에 대한 어, 지정가는 상단에 쭉 한 줄로 써놨습니다. 어, 대한해운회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육십 원, 그 다음에 인스웨이브 스템, 웨이브, 웨이브 시스템스는 이만 사천 원, 이런 식으로 열네 개 종목에 대한 지정가 추천 종목이고요. 지정가 추천 종목의 지정 가격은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죠. 한 달이 되든 두 달이 되든 상관없이 이 금액이 오면은 자동 매수해서 사 퍼센트 자동 익절이 하도록 가능합니다. 이걸 그 하실, 만약 하게 되면은 이건 이 금액에는 일단은 한 주만 걸어놓은 거죠. 왜냐하면 이제 종목이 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한 주만 걸어놓고 이게 이제 체결되는 신호가 오면은 그때 이제 어 필요한 비중으로 어 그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. 비중 조절은 항상 있어야 되는 거고, 한꺼번에 한 종목에 몰빵하는 그런 건 절대 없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어 비중에 따라서 보조병을 하나 세우고 그 신호가 오면은 그 매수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단지 지정가 금액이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상관없지만은 그 사이에 예를 들어서 한 달 후에 이 지정가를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어 뭐 그 큰 변화가 있는 거 있죠. 이슈가 예를 들어서 뭐 어 회사에 뭐 큰 문제가 발생을 했다던가 아니면은 뭐 대표자 뭐 배임이 있다던가 기타 뭐 거래 정지 사유가 있다던가 이렇게 굵직굵직한 어떤 뉴스가 없는 한 어, 이 지정가 종목은 유효합니다. 그 한 달이 지나든 두 달이 되든 이 지정가 종목은 어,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